예, 건설 면허가 없는데 원도급을 받은 경우입니다. 그런 경우에 예, 개시신고하고 역시 칠십 일내로 개산보험료 예, 내야 되는 거죠. 두 번째, 건설 면허 없는 하수급 업체의 근로내용 확인 신고는 어떻게 한다? 예, 본사 관리번호로 예, 본사 근로자에 대해서만 고용산재보험료 납부하게 된다. 현장에서 일하는 일용직 근로자하고 상용직 근로자는 면허 없는 어, 하수급업체가 책임질 부분이 아니다 이거죠. 현장 부분은. 이 부분은 어, 원래 어, 정식 하도급 업체 또는 에, 그 원, 원수급인이 책임져야 될 부분이죠. 그래서 면허 없는 하도급은 고용산재 일괄 적용 신고를 아예 못하죠. 어, 면허가 없으면. 그래서 현장 번호가 없다. 따라서 보험료 신고는 본사에 대해서만 하며 현장에 대해서는 하지 않는다. 그런데 근로내용 확인 신고 문제는 보험료 신고하고 별개로 이제 재하도급 또는 하, 아, 하도급 또는 원도급 둘, 셋 중에서 하나인데 보통 원, 책임은 원도급, 하도급이 져야 될 부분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어, 후자는 그 이천만 원 이, 이 범위를 넘어섰을 때의 부분이고요. 위에 부분은 개산보험료 신고하는 거는 이천만 원 미만의 부분에 대해서 예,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원도급 업체에서 아, 재하도급 업체한테 예, 뭐 신고하라고 했다. 그러면 그 의미는 뭐냐면 원도급 게시번호로 어, 원도급사의 사업자 번호로 신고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실무적으로는 이렇게 하도급, 아, 재하도급 업체가 신고하는 게 아니고 신고 그 재하도급 업체의 사업자 번호로 신고하는 게 아니고요. 자, 주의해서 어, 어, 파악을 해 두시고요. 그러니까 여기는 재하도급 업체는 하수인 관리번호 받지 못하니까 그 관리번호로 뭐 신고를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대행의 의미가 사실은 원래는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원도급 업체에서 귀찮으니까 재하도급 업체한테 니들이 대행 신고해달라 이런 취지인 겁니다. 그래서 그러려면 원도급 게시 관리번호로 신고를 하고 사업자 번호로도 원도급사를 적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사업자 등록증상에는 업태가 건설업이지만 건설업 면허증이나 등록증이 없어서 영 번으로 끝나는 관리번호만 있는 상태죠. 어, 그런데 산재보험 자진신고 대상자라고 떴는데 개산보험료 신고를 해야 되냐? 건설업 면허가 없어도 원도급 공사건에 대해서는 개산보험료 신고를 해야 됩니다. 자, 건설 면허가 없는 건설업인데 일용직 근로내 확인신고서를 제출해야 되냐? 면허가 없으면 원청에서 따로 신고를 한다고 하고 이천만 원 이하 현, 미만이죠. 미만 현장이면 신고를 안 한다고 하던데 신고를 안 하는 거는 이제 고용보험이죠. 하도급 번호를 받아서 따로 신고해야 된다면 하도급 번호 어디서 받냐? 면허가 없는 데는 근로내용 확인 신고는 확인해야 되죠. 그래서 보통 본사 관리번호로 하라고 하면 그렇게 하는데 예, 재하도급 자체가 불법이고 일용직 근로내용 확인신고서가 누락돼서 공단 지적할 때 하도급 업체와 재하도급 관계가 불편해질 수는 있죠. 그래서 고용산재 보험료는 하도급 업체에서 납부 가능하지만 근로내용 확인신고는 원청 하도급업체, 재하도급 측에서 누군가는 해줘야 되는 거죠. 어, 이천만 원 미만 공사의 고용보험 가입 제외 사업장 규정은 원청 공사 기준으로 이천만 원이고요. 하도급이나 재하도급에서 이천만 원 미만이라도 가입 사업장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전에 한 번이라도 이천만 원 이상 원도급 공사를 수행한 업체는 보험, 고용보험 가입 대상 사업자가 되는 것입니다. 주의하실 것은 한 번이라도 이천만 원 이상짜리를 했으면 고용보험 가입해야 할 사업장입니다. 이상입니다.